마지막 저녁 식사와 세족식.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 준비를 하셨어. 저녁 때가 되어 예수님과 12명의 제자들은 한자리에 모여 식사를 했어. 예수님이 식사를 하시다가 말씀하셨어. 내가 할 이야기가 있다. 오늘 여기에 있는 너희 중에서 한 사람이 나를 배신할 것이다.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에 깜짝 놀랐어. 3년 동안이나 예수님을 따라다닌 제자들 중에 배신자가 있다고? 누가 예수님을 배신한 거지? 왜 예수님을 배신하려고 한 거지? 제자들은 궁금해서 누가 배신자냐고 예수님께 물었어. 지금 그릇에 나와 함께 손을 넣은 사람이다. 그때 예수님과 함께 손을 넣은 사람은 가룟 유다였어. 예수님, 저는 아니에요. 무슨 말씀하시는 거예요? 절대 아니에요. 모두 웅성거리며 가룟 유다를 쳐다보았지만 가룟 유다는 절대 그런 일이 없다고 말했어. 사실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대제사장들에게 은 30에 팔기로 약속을 했어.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것보다 돈을 받고 다른 일을 하는 게 더 낫다고 생각한 거야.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3년이나 따라다녔는데 왜 예수님을 완전히 믿지 못한 걸까? 그건 아마도 마음속에 욕심이 많았기 때문일 거야. 예수님의 능력으로 더 많은 돈을 갖고 더 높은 자리에 오르고 싶다는 생각만 한 거야. 가룟 유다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온 세상 사람을 구원하실 분이라는 것을 제대로 알지 못했어. 3년이나 따라다녔는데 말이야. 교회에 오래 다녔다고 해서 모두 하나님을 잘 믿는 건 아니야. 우리 친구들처럼 오래 다니지 않았어도 예수님을 잘 믿을 수 있어. 예수님은 빵을 하늘 위로 올리고 감사 기도를 하시며 말씀하셨어. 이것을 받아서 먹어라. 이것은 내 몸이다. 그리고 포도주가 들어있는 잔을 들어 감사 기도를 하시고 말씀하셨어. 이것도 받아서 먹어라. 이것은 내 피다. 내가 사람들을 위해 흘리는 언약의 피다. 예수님은 앞으로 빵과 포도주를 먹을 때마다 예수님이 사람들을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것을 기념하라고 말씀하셨어. 예수님의 말씀처럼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지금까지도 빵과 포도주를 먹으면서 예수님을 기념해 이를 성찬식이라고 하지.
식사를 마치신 예수님은 대야에 물을 담아 오시더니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셨어. 발은 하인이 주인을 위해서 씻겨주는 건데 예수님이 직접 제자들의 발을 씻기신 거야. 하지만 베드로는 절대 안 된다고 했어. 예수님, 제 발은 안 돼요. 어떻게 예수님이 제 발을 씻기실 수 있습니까? 대신 제가 예수님의 발을 씻겨드릴게요. 베드로야, 내가 너를 씻겨주지 않으면 너는 나와 아무 상관이 없다. 그렇다면 예수님, 제 발뿐만 아니라 손과 머리도 씻겨주세요. 너희는 발만 씻으면 된다. 이렇게 예수님은 12명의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셨어. 무릎을 꿇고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면서 예수님은 무슨 생각을 하셨을까? 참, 아빠도 예수님처럼 우리 친구들의 발을 씻겨주고 싶어. 내일 아빠랑 엄마랑 함께 세족식 할까? 우리 친구의 발을 씻겨주면서 우리 친구를 위해서 기도해주고 싶어. 아빠와 함께하는 기도. 하나님, 마지막 저녁 식사 때 예수님의 몸과 피를 기념하라고 하신 말씀대로 우리 친구가 늘 예수님을 기억하고 기념하도록 도와주세요. 또 겸손하게 제자들의 발을 씻기셨던 예수님의 모습을 본받아 늘 다른 사람을 돕고 섬기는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